정치적으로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고요. 사실 오늘 이 김의겸 그 청와대 전 대변인이죠 이제.
예. 예.
어, 김의겸 씨에 대해서 저는 한마디로 그 사필 규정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어요.
예, 예.
이, 뭐, 어떻게 보면은 그 함축적으로 이 좌파들의 단면을 저는 그 여실히 보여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.
예, 예.
그 좌파들 하면 여러 가지 떠오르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 항상 뭐 내로남불, 특히 또 뭐 겉으로는 굉장히 그 깨끗한 척, 항상 자기들의 어떤 선인 척 하지만 실제로는 어 굉장히 무능하고 부패하고 굉장히 이중성을 갖고 있고, 어떻게 보면은 정말 그 대한민국의 어떤 그 이 자유 대한민국을 어 정말 한순간에 완전히 그 몰락시킨 그런 장본인들 아닙니까?
예. 예, 내로남불 따따불입니다.
저는
내로남불 따따불.
어떻게 보면은 이 좌파라고 진보 개념이 아니고 이 좌파는 결국 사회주의를 추구하는 그 북한의 어떤 기본적인 이 속성하고 저는 상당히 맞닿아 있다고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수단 방법 안 가리고 자신들의 어떤 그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정말 숨 쉬는 것조차도 어떤 거짓으로 포장하는 그런 그 집단들이 좌파 집단이거든요.
예, 예.
사실 굉장히 변질됐죠. 이런 뭐 어떤 전 세계 모든 그 정당들이 뭐 좌파 정당, 우파 정당이 있지만은 특히 대한민국의 이 좌파는 통상적으로 우리가 인식하는 그런 좌파적 개념이 아니거든요.
예.
음, 뭐 저는 그런 측면에서 결국은 이런 김의겸 같은 경우도 우리가 뭐 이미 알다시피 지난 그 탄핵 사태 때 태블릿 피씨 전달 건에 대해서 그때 뭐 팟캐스트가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?
예.
자기는 이 전달 경로를 알고 있다고, 주운 것도 아니고.
예. 예.
그러니까 김의겸이는 이 탄핵 자체는 물론 그 향후에 어떤 그 뭐 권력 지형이 바뀌어가지고 정치 환경이 바뀌었을 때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정말 역사를 바로 세운다는 측면에서 뭐 저는 뭐 엄청난 어떤 그 수사가 필요할, 저는 하다고 보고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고, 그때가 되었을 때 이 탄핵의 어떤 그 시발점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부분이 많이 있을 거예요.
예. 예, 예.
그래서 뭐 그런 연장선상에서 이 김의겸 씨 같은 경우도 어 저는 뭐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. 그렇게 보면 나중에 수사 선상에 저는 반드시 올라갈 것이다. 이렇게 보고요. 결국은 이 김의겸 씨는 자신이 알면서도 결국은 그것을 포장해서 현 그 이 독재 좌파 정권의 어떤 그 들어선데 상당히 많은 공헌을 했고, 그 대가로 사실 그 청와대 대변인으로 발탁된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뭐, 더블유피씨하고 그것 때문에 갔죠, 뭐, 예.
그러면서 그러니까 저는 이제 김의겸이라는 이, 이 사람을 한 사람의 김의겸보다는 좌파 세력들이 보여주는 하나의 그 단면을 저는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.
예.
이번 사건 같은 경우도 결국은 작년 칠월 달에 어, 어, 이, 저, 이 자기가 이, 그 주택을, 다주택을 매입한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그러니까 대변인, 청와대 대변인 시절이니까 사실 그 내부의 모든 어떤 대한민국 정보를 뭐 속속들이 꿰차고 있지 않았겠어요.
예.
그리고 또 그 당시에는 사실 좌파 정부가 이 부동산 투기가 과열된 상태였기 때문에 그때 이 부동산 투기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, 이 굉장히 이제 국토부에서도 사실은 이제 그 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입니까?
예. 예.
많은 그 시행착오도 겪었지만은 그렇게 한창 이 좌파 정부가 정말 그 요란하게 이게 떠들 때라고요. 그런데 그 당시에 김의겸이는 이런 그 투기, 전형적인 어떤 그 재건, 재개발 지역에 투기를 한 거 아니겠어요.
예, 예.
그러니까 실제 자기 재산이 뭐 십, 십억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. 보도에 보면은.
예. 예.
근데 십억 재산을 가지고 약 이십육억의 이 주택을 구입한 거 아닙니까?
예.
그러면 십육억이나 이게 차익이 발생, 그러면 십육억에 대해서 이 일 차 금융권에서 십억을 차입을 하고 나머지 한 육억 정도는 어떤 사적인 경로를 통해서 어떤 뭐 어, 빌렸다고 하는데, 사실 이 부분 자체도 굉장히 넌센스인 거예요. 왜냐하면은 자기 재산이 십억인데 소위 그 전세를 살던 뭐 집이 없는 상태 전세를 샀는데 그걸 가지고 정말 그 자기 모든 것을 그 십육억을 그 차입을 한다는 게 우리 일반 상식으로 봤을 때 가능하겠습니까? 통상적으로 자기가 주택을 갖고 있다거나 해가지고 조금 더 보태가지고 어떤 그 부채 이 금융이자도 어느 정도 고려하면서 복합도 고려해서 사실은 뭐 어느 정도 집을 또 뭐 늘려나간다거나 이게 또 이해가 하지만은 이거는 사실은 뭐 백 퍼센트 확실한 정보, 또 거기에 대한 투자 투기를 해가지고 자기 어떤 그 수익에 대한 그 기대가 확실치 않으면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.
예. 예.
그 상식 아니겠어요?
예. 예.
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에서 결국은 김의겸이 어떤 그 어떤 변명을 들어놓더라도 이건 반드시 뒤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어 어쨌거나 이런 정보를 어떻게 취득했는지, 그리고 더더구나 이 그 이 좌파 정부가 이 부동산 투기 과열을 억제한다고 하면서 한편으로는 그런 식으로 투기 억제 정책을 펴가지고 거래를 완전히 그 찬물을 끼얹고 실제 많은 서민들에게 굉장히 어떤 그 경제적 손실을 입혀가면서 한편으로는 이 좌파들은 이런 식으로 이 정보를 펴내가지고 자기의 사익을 추구한 거 아니겠습니까?
뭐, 손, 손, 손혜원도 뭐 그거 아닙니까?
그래서 이, 아, 물론 그렇지요. 뭐 손해뿐이겠습니까?
예, 많이 있을 겁니다. 그거 뭐, 줄줄이 사탄일 건데.
이번에 뭐 박영선, 박영선 같은 경우도 뭐 집이 세 천인, 네 천인 얘기 나오는데, 이 좌파들의 어떤 그, 이 이 속성을 보면은 추악하기가 그지없다고요.
어.
이런 부분들을 국민들이 알아야 된다고요. 맹목적으로 지지할 게 아니라. 그래서 저는 어쨌거나 이 김의겸이는 개인적으로는 본인이 결국은 그 이 탄핵 사태 때부터 온갖 거짓으로 포장해서 또 한겨레 기자로서 사실 이게 뭐 최순실이었던 그런 그 이 K스포츠 건 관련해서도 악의적으로 보도해서 그 마사지사라고 하는 그렇게 그 정무승 박사가 있죠. 뭐 서울대 스포츠 학과인가 그 사람을 그냥 그 그런 캐리어를 다 떼버리고 단순히 마사지사, 마사지사처럼 아주 그 대패처럼 의혹을 부풀려가지고 굉장히 어떤 문제 이렇게 막 그 안 좋은 어떤 여론을 만들어가는 이런 작자가 또 김의겸 아닙니까?
예.
그러니까 이 본인이 한 행위에 대해서 본인은 알, 알지 않겠어요. 결국은 오늘날 일 년이 좀 남짓해가지고 결국은 김의겸이가 그 말로가 결국은 추악하게 끝나지 않습니까? 저는 어쨌거나 이 사건에 대해서는 반드시 어떤 그 이 고위공직자로서의 어떤 그 고급 정보를 어떻게 빼낸지 모르겠지만 그걸 이용해서 또 이 금융에서 십억을 또 금융을 일으켰다는 것도 과연 담보나 그게 없는 상태에서 과연 십억이 일반 서민 같으면 금융에서 십억을 빌려주겠습니까?
안 빌려주지. <laughs> 이럴 거 쉽지 않죠.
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결국은 어떤 그
디티아이라든지 이런 거 다 걸려서 그렇게 빌려줄 수가 없죠.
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그 금융에도 어떤 그 압력을 행사한 것 아니겠느냐, 이런 여러 가지 의혹들이 굉장히 많이 우리가 가질 수 있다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검찰에 고발해가지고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그 말로가 어, 저는 그 본인이 어떤 그 행한 그 수십 배 어떤 그런 그 대가품을 저는 받을 것이다, 이렇게 보고요.
예.
어, 이게 어떤 좌파의 속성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. 결국은 이거는 뭐 김의겸 하나지만은 앞으로 뭐 수없이 많은 그 사건들이 터져나올 거예요.
뭐 잡아당기면 뭐 땅콩이 아니라 뭐 어디까지 놓을 것 같아요. 그죠? 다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대등소이한 것 같아요. 그 좌파들의.
그렇죠. 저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일들이, 어, 저는 그 시발점이 탄핵의 어떤 그 실체를 밝히는, 배후를 밝히고 그 음모를 밝히는 거기에서부터 반대 출발해야 된다. 저는 그, 어, 이 탄핵의 실체를 밝혀냈던 수사가 향후에 추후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, 거기에 따라서 아마 그 속속들이 정말 많은 그 부분들이 정말 어떤 역사 앞에 전부 기록돼야 될 것이고, 이들은 반드시 단죄를 받아야 된다, 이렇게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쨌거나 이 좌파 정권은 어, 임기를 그대로 어, 방치할 수가 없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, 어쨌거나 뭐 그런 측면에 있어서 또 뭐 관련해서 이, 이 박영선 요번에 청문회, 이 청문회 장면,
야, 그 말고 그 지금 그 김의겸에 대해서는 저는 이렇게 볼까, 보고 싶어요. 그 최순실 씨가 국정농단을 했다 그랬거든요. 그분은 권력을 가지고 있고 아무것도 아니고 그 박근혜 대통령님 심부름하는 그런 사람이고, 아, 아무것도 행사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언론방송에서 국정농단을 했다고 했는데, 지금 김의겸 같은 경우는 그 위에 윗선에서 다, 아, 그거 했지 않겠습니까?
네.
그러면 이 국가농단이고 국민을 농단한 거 아닙니까? 문, 그러면 이 문재인 정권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파면이 아니라.
그러니까 우리, 그러니까 우리가 이 좌파 정권을 그 두고 판단할 때는 사실은 뭐 새삼스럽지도 않죠.
예.
왜 원래 저들은 그렇기 때문에.
예.
그러니까 이게 최순실 국정, 소위 국정농단이라는 이제 미명하에 이렇게 이제 탄핵을 시킨 저 세력들은 결국은 어쨌거나 우리는 다 알지 않습니까?
예.
어떻게 보면 이제 최순실도 굉장히 큰 희생자라고요. 피해자고. 언론이 이렇게 키워놓은 거 아닙니까?
예.
물론 저도 뭐 개인 자세히 모르지만 최순실 개인적으로 도덕적인 어떤 그 행태에 대해서는 비판받을 수는 있겠으나, 그러나 어떻게 보면 최순실도 굉장히 큰 피해자다.
예.
저는 이렇게 봅니다. 왜 이 재판 과정을 통해서 최순실 씨가 사익을 추구한 게 하나도 드러난 게 없지 않습니까? 아, 그래서 결국 박 대통령을, 그러니까 박 대통령을 얽어매기 위해서 최순실이라는 이 사람을 결국은 이제 이용해가지고 그걸 그 확대해가지고 결국은 정치적 희생양으로 삼아가지고 이렇게 나라를 정말 흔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?
아니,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그것도 마찬가지잖아요. 지금, 예, 그런데 그 개인적인 그 부분은 뭐, 그, 그, 더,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미투 그, 다 해당이 되니까 다 그냥 그, 묶고 들어갔지 않습니까?
그래서 그러니까,
그런데 뭘, 뭐, 그게, 예?
그러니까 저는 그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뭐 인간으로서 숨쉬고 살아가면서 모든 분들이 다 뭐 어떤 그 정말 뭐, 뭐 하나님처럼 또 부처님처럼 살 수는 없지 않겠어요.
예. 예.
인간이라는 어떤 그게 살아가면서 최소한의 그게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저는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최순실 국정농단을 하지만은 어쨌거나 이 부분은 결국 추후에도 저 밝혀져야 될 부분이고, 뭐 지금은 재판 과정에서 이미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? 자, 그래서 어쨌거나 거기에 비하면은 어쨌거나 이 좌파들은 모든 권력을 호의, 호가호위하지 않습니까?
예, 예. 예.
모든 어떤 공직기관의 산하기관에 전부 낙하산을 다 심었잖아요.
예.
지난 환경부 이 블랙리스트 같은 경우도 결국은 임기가 남았어도 불구하고 청와대 어떤 이런 그 수사관들 통해서 압력을 가하고, 그래서 결국은 이제 임기를 도중 하차시키고 온갖 수단 방법, 정말 비열한 방법을 동원해서 중도 하차시켰지 않습니까?
예.
그것이 블랙리스트, 정 권력 남용이고 그 국정농단이죠. 그래서 이것이 결국은 이 좌파들의 어떤 그 속성이고 좌파들의 실체다. 이것을 우리가 정확히 인식해야 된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우파가 뭐 백 퍼센트 깨끗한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거기에 비하면은 수백 배 더 치졸하고 정말 부패돼 있고 정말 국정농단한 권력 남용한 저는 뭐 어떤 그런 그 세력이 이 좌파 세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명심해야 된다.
예.
그래서 이 중도 국민들께서는 정말 이 좌파들의 실체를 정확히 알아야 된다. 그리고 젊은 친구나 또 삼십 대, 사십 대 또 뭐 주부들에 대해서도 맹목적으로 좌파 지지가 아니라 정말 잘하면 지지해야 되겠죠. 그러나 맹목적 지지는 정말 국민들을 괴돼지라고 부르는 바로 그 이유가 거기에 있다고요. 결국은 맹목적 지지는 자기 자신들에게, 자신들의 가족들에게 그게 결국 피해로 돌아온다는 걸 꼭 명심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대한민국은 두 번 다시 좌파 세력이 정말 그 국가 위에 군림하는 이런 그 뭐 행태는 절대 두 번 다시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것을 저는 꼭 좀 주지시키고 싶, 싶고요.
예.
자, 어쨌거나 간에.
예, 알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잠깐 물 한잔 하시고.